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팔월 육일 금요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관심 종목 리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들어가기 전에 먼저 네이버에서 카페를 클릭합니다. 클릭하셔서 이곳에 주식공장을 입력합니다. 입력하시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클릭합니다. 클릭하셔서 카페 가입하기 누르시면 끝. 가입하실 때는 성의 있게 작성해 주셔야 가입 승인이 됩니다. 저희 주식공장은 추천주를 드리거나 리딩을 하지 않습니다. 회원 한 분 한 분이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하는 아주 순수한 카페입니다. 들어오셔서 즐겁게 주식 매매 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한국특강입니다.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크게 문제될 건 없어 보이고요. 오늘 사십오 일선 요 라인까지 왔습니다. 다음 주 그리고 오늘 거래량이 없이 빠졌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게 없고요. 저는 계속 누차 말씀드린 대로 요 박스권에서 길게 보면서 매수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바텍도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크게 문제되지 않은 자리로 보여지고요. 이만 이천 원 지지 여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풍산도 나쁘지 않았고요. 드림시큐리티 오늘 좀 음봉의 조정을 보여줬습니다. 거래량 없이 좀 빠진 거고, 이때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종가를 살짝 훼손하기는 했지만 좀 잘 봐야겠죠. 사십오 일선 지지 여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에스에이티 오늘 양봉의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가면서 이제 위로 가려는 모습이 더 커 보이고요. 거래량은 없이 지금 상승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주도 역시 계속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키다리 스튜디오는 오늘 좀 빠졌습니다. 이때 상승하고 좀 빠지고 다시 오르다가 이런 모습 보여줬는데 현재 이십일선 지지 여부 그리고 만 육천백 원 지지 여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루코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가격적으로 양봉의 모습 보여줬고요. 긴 호흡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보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삼백사십 원 제가 생각하는 라인, 그 라인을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저는 좀 길게 본다 하더라도 충분히 요 라인 보시면 되겠죠. 사십오 일선 살짝 깨긴 했지만 이제 이십일선 내려오고 그러면서 이십일선 지지 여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누리플랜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크게 문제될 건 없고요. 충분히 저는 지금의 자리도 일 차 매수의 구간이다 라고 생각되고 요 라인 이 차 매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이번 주는 지방에 내려와 있어서 거의 장에 집중을 하지를 못하고요. 집중이 아니라 아예 보지를 못하고 있어서 이렇게 관심 종목, 추적 종목은 결과만을 보고 제가 말씀드리고, 사실 아 요런 지금의 운영 방식을 좀 바꿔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약간의 자리는 잡혔다라고 생각 들지만 그래도 뭔가 변화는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계속 갖고는 있습니다. 한번 계속 좀 고민을 빠른 시간 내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일네트웍스 오늘 좋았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라인 위에 올라온 모습이고요. 이십일선 위에 올라온 모습입니다. 씨엠에스에듀 오늘은 좀 빠졌지만 요 라인 잘 지켜주는 모습이고요. 다음 주 보겠습니다. 한국정보인증도 나쁘지 않았고요. 한국종합기술도 좋았습니다. 이화공영 좋았고요. 도화엔지니어링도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다음 주 요 라인 올라와야겠죠. 한글과컴퓨터 제가 말씀드렸던 아 그렇죠. 요 라인 요 라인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거래량도 제법 터져줬고요. 다음 주인가요? 아 이번 주죠. 이번 주에 이미 한컴 라이프, 라이프케어라는 종목 공모가 진행됐을 겁니다. 그런 이슈로 아마 올랐는지 그 부분은 제가 좀 찾아보지 못했는데 어찌됐든 차트의 모습은 충분히 이제 박스권을 이제 돌파하는 모습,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만에 이제 돌파를 해준 모습이고요. 네, 좋습니다. 다음 주 어떤 흐름으로 갈지 지켜보겠습니다. 화신정공, 네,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요 라인 지켜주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광페인트 역시 심심하게 움직여졌고요. 파이오링크 좋습니다. 서린바이오도 매우 좋았습니다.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갭상승 했습니다. 시가 십오 점 육오 퍼센트 갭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제가 지나고 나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요 라인이죠. 딱 보시면 요 라인 지지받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되는 자리였죠. 황금에스티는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한국가구도 오늘 양봉의 모습이었지만 좀 더딘 모습, 좀 더 올라갈 필요는 있어 보이고요. 저점이 요 라인이었고 그 다음 저점이 요 라인 지켜줘야 될 것 같고요. 충분히 저는 지켜준다라고 한 표를 주고 시간의 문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인산가 오늘 이렇게 대가리를 내놓는 모습 보여줬고 사십오 일선을 올라오는 의미 있는 자리를 만들어 줬습니다. 벽산, 네, 오늘 빠지긴 했지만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요. 피제이메탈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와이오엠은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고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줬고요. 대유에이텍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사십오 일선 계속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한국주강이 오늘 좀 크게 빠졌습니다. 시간외에서도 빠지고 있는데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은 한국주강은 계속 봐야 될 것 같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매수하기보다는 다음 주, 다음 주에 혹시 떨군다 하더라도 요 사십오 일선을 지지해 주는지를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런 패턴을 보시면 이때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 이후에 사십오 일선을 한번 지지해 줬고요. 그 이후에 사십오 일선 한번 뺐습니다. 뺀 이후에 다시 장대 양봉이 좀 나왔죠. 장대 양봉, 그쵸, 한 십 퍼센트, 칠 점 칠구 퍼센트로 마감이 됐는데 그 이후에 사십오 일선을 다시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다음 주에 좀 볼 필요가 있다. 더 떨굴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저점을 좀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저번에도 이제 급등하기 전에도 말씀드렸던 이천구백팔십 원, 삼천 원 요 라인 살짝 깬다 하더라도 요 라인은 지켜줄 필요가 있다. 그리고 요 근방에서 이제는 이천구백팔십 원, 삼천삼백육십 원 요 사이에서 놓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다음 주에 혹시라도 반등을 해준다고 하더라도 그때 공략하기보다는 반등 이후에 다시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급등한다면 보내주는 수밖에 없고, 가장 좋은 거는 안전하게 하는 게 좋기 때문에 단타 대응이 아닌 이상은 좀 더 흐름을 지켜보고, 뭐 나는 삼 차 매수까지 한다, 손절 라인까지 정했다 라고 하면 충분히 오늘도 들어갈 자리는 분명하죠. 종가 기준으로 했을 때. 그리고 월요일날 좀 눌러준다면. 그렇지만 훅 빼버릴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시간이 지나면 오를 수도 있겠지만 그런 부분 한번 잘 판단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는, 그리고 한국주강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보증된 종목 아닌가요? 갈 거다 라고 이미 신호가 돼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시간의 문제지 타이밍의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은 다음 주 저도 매수를 하지는 아직은 안 했는데 이때 팔긴 했었는데요. 일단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강의 경우 한 다섯 번 정도 매매를 한 것 같아요. 크게 먹지는 못했지만 그냥 조금 조금 만족합니다. 저는 어차피 제 매매 방식이 줄 때 챙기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고, 아쉽죠. 지나고 나면 아쉽지만 일단은 다음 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조명, 네, 나쁘지 않았고요. 조금씩 올라오고 있고요. 시공테크가 좋았지만 아, 윗꼬리가 너무 기네요. 이제 반등해 줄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일단은 요 위까지 이십일선 살짝 터치하고 다시 내려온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쉽습니다. 시간이 좀 더 걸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물량 소화한 이후에 좀 올라가는 모습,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갈 거다 라고 생각은 하고, 알로이스, 네, 어제죠? 어제 이렇게 상승을 내고 오늘 거래량 거의 이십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빼는 모습인데요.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충분히 긴, 길게 보신다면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한국맥널티 약한 추세를 깬 모습이고요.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이 추세가 진정될 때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는 자리죠. 아이스크림 에듀도 오늘 좀 빠지긴 했지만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요. 이제 다음 주에 요 자리에서 움직인다라고 하면 쫄지 않고 매수를 해도 되는 자리로 보여집니다. 사실 이때 떨어질 때도 절대 쫄면 되는 자리가 아니고요. 떨어지면 저는 사는 게 답이다 라고 저는 일단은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지만 얼만큼 기간을, 투자 기간을 길게 보느냐, 그거에 따라 달라지겠죠. 줄 때 챙기느냐, 아니면 난 길게 크게 먹느냐. 한국큐빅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네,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거래량도 훅 줄이는 모습 십칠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태경산업도 이제 자리를 만들고 올라오는 모습. 애니플러스도 이제 요 자리 계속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 라인 깨는지 깨지 않고 횡보하면서 위로 갈지, 저는 위로 간다라고 저 생각은 하지만 일단 보겠습니다. 제이씨현시스템은 여전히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칠천구백칠십 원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거의 사 일 연속 도지캔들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팔천 원 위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네, 뭐 지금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되고, 다만 칠천칠백삼십 원, 칠천칠백 원을 깬다면 좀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일단은 네, 지켜보겠습니다. 저는 제이씨현 크게 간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너무 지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재료도 있고 실적도 있고 지치게 하는 종목들 보시면 지칠 때 본전을 팔면 두 배 가는 그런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차분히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퍼스코리아 오늘 좀 빠졌습니다. 거래량 없이 빠진 모습인데요. 다음 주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다음 주에 사십오 일선 지지하면서 좀 몇 거래 움직인다면 충분히 위에 샀다면 이 차 매수해도 되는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미코바이오메드는 오늘 좀 빠졌습니다. 사십오 일선 살짝 건들고 온 모습인데 거래량 없이 빠졌기 때문에 저는 크게 문제되지 않고요. 요 캔들의 오십 퍼센트 대략 요 정도가 되겠네요. 그쵸? 오늘 사십오 일선 일단 다음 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관심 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